안녕하세요. 푸드트립의 용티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곳은 오사카 여행의 필수 코스 중 하나인 니시키시장입니다. 교토의 부엌이라고도 불리는 니시키 시장의 다양한 먹거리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교토 니시키 시장은 한큐 전철 가와라마치역에서 도보 5분이면 방문 가능합니다. 1615년 시작된 시장으로 400년 이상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교토의 식문화가 이곳과 함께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천장에는 아케이드가 설치되어 있고 390m 좁은 직선골목을 중심으로 양쪽에 상점들이 즐비하게 늘어서 있습니다. 처음으로 찾아간 곳은 에도 시대부터 지금까지 영업 중인 니시키 시장의 대표적인 노포 키무라 생선 가게입니다. 본업은 교토의 고급 음식점에 생선을 납품하는 곳인데 관광객을 대상으로 간단한 생선 요리나 꼬치를 판매하기도 합니다. 이곳은 토로 연어절임 꼬치와 민물 장어구이 꼬치를 추천합니다. 가격은 하나에 300엔 정도 하는데 간장에 절인 달달 짭짤한 맛에 쫀득한 생선의 식감도 살아있어서 맛이 상당히 좋은 꼬치입니다. 장어는 교토보다 가고시마나 아이치가 유명하긴 하지만 짬이 느껴지는 내공 있는 맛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음은 1919년부터 영업 중인 생선요리 전문점 우오리키입니다. 맛있는 튀김과 생선구이 냄새로 발길을 사로잡는 곳인데 이곳을 방문한다면 하모카츠는 꼭 맛보시길 추천합니다. 가격은 500엔입니다. 세토 내에서 잡힌 엄선된 갯장어를 시모노세키에서 직접 가져와서 사용한다고 합니다. 니시키시장 입구에 위치한 카페 셀리키친입니다. 각종 방송에 소개된 붉은빛의 쭈꾸미 꼬치로 유명한 곳입니다. 쭈꾸미와 계란말이, 찐 어묵까지 한데 꽂아주는 스페셜한 쭈꾸미 꼬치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독특하게 쭈꾸미 머리에 메추리알을 넣어놨는데 짭짤하면서도 입안 가득 감칠맛 도는 쭈꾸미 꼬치 맛이 별미입니다. 다음은 민물 생선을 취급하고 있는 로토요입니다. 니시키 시장에서도 몇 안되는 민물 생선을 취급하는 가게인데 이곳의 은어구이는 꼭 한번 맛봐야 할 시장의 먹거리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알을 가득 뺀 은어를 구워서 만든 은어꼬치의 부드러우면서도 독특한 식감이 맛이 있습니다. 카이센 호타테 센터의 가리비 꼬치구이입니다. 생긴 지 얼마 안 된 신생업자인데 점원이 눈앞에서 토치로 바로 구워내주는 가리비구이 냄새가 후각을 자극하는 곳입니다. 일본어로 가리비를 뜻하는 호타테를 업장명으로 사용할 만큼 가리비에 진심인 곳입니다. 가리비 꼬치 가격은 580엔, 강한 불맛과 촉촉한 가리비 속살이 정말 맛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톤야의 게 등딱지 그라탕입니다. 등딱지 메뉴로 게살 가득 카니미소 등딱지 구이와 치즈 가득 그라탕이 있는데 가격은 각각 980엔과 600엔입니다. 그릴에 구운 다음 토치로 치즈를 녹이고 그 위에 게살과 파래가루를 살짝 뿌려서 냅니다. 진하게 풍기는 구운 게의 향기와 끊어지지 않고 쭉 올라오는 치즈의 맛의 조화가 좋습니다. 가격이 조금 센 편이긴 하지만 맛 역시 최고입니다.
다음은 일본식 붕어빵인 타이야키 전문점입니다. 니시키 이치바라고 하는 녹차 전문 가게와 아라시야마의 명물 타이야키 가게가 콜라보를 한 곳인데 일반적인 타이야키와는 다르게 원형의 타이야키가 특징인 곳입니다. 이곳의 간판 메뉴는 앙버터 타이야키인데 주문을 하면 뜨겁게 굽고 있는 타이야키의 입을 열어서 그 속에 버터 덩어리를 넣어줍니다. 다음은 다이후쿠 센몬텐이라고 하는 딸기 찹쌀떡 전문점입니다. 사실 신생업장이라서 정보도 없고 지금이 딸기철도 아니라서 살짝 방문을 망설였던 곳인데 기대 이상으로 큰 사이즈에 달고 단단한 과육의 질 좋은 딸기를 사용해서 만족하며 맛있게 먹었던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교토 우지말차를 이용해서 만든 디저트 전문점 사와와입니다. 차 종류가 다양한 일본에서도 교토의 우지 녹차는 최고의 명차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교토에 왔으면 녹차는 한번 맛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곳은 와라비 가루로 만든 와라비 모치에 말차 가루를 뿌려서 만든 말차 와라비 모치가 산처럼 쌓여 있어서 가게 앞을 지나는 사람들의 눈길을 끕니다. 1층은 간단한 디저트와 기념품을 판매하는 샵으로 꾸며져 있고 2층은 디저트 카페로 운영 중입니다. 다양한 메뉴가 있지만 이번 영상에서 소개하는 것은 기간 한정으로 판매 중인 우지마차 와라비모치 젠자입니다. 990엔짜리 말차 팥빙수인데 말차를 얼려서 거칠게 깎아낸 듯한 얼음에 말차 가루를 넉넉히 묻힌 와라비모치와 팥까지 양도 넉넉합니다. 니시키시장 맛집 투어를 마무리할 만한 디저트 메뉴로 꽤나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나라 시장을 가보면 그 나라가 보인다는 말이 있습니다. 일본 오사카 여행을 하게 되신다면 일본인들의 삶과 문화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재래시장인 니시키 시장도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오사카 여행객을 위한 교토 니시키시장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